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마침내 슈가가 방탄소년단의 컴백을 예고하는 모습이 공개되어 전세계 BTS 팬들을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9월 20일 저녁 방탄소년단 슈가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전세계 팬들을 놀라게 만드는 사진들을 공개하였습니다. 방탄소년단 슈가가 SNS에 사진을 게시한 것은 지난 2023년 8월 NBA 유니폼 사진을 올린 이후 무려 2년 만에 처음인데요. 이날 방탄소년단 슈가가 공개한 첫 번째 사진은 창고로 보이는 공간의 벽에 누군가의 실루엣이 비치는 사진이었습니다. 이어서 공개한 두 번째 사진에서는 방탄소년단 슈가가 록밴드가 공연하는 것처럼 기타를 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진에서는 머리를 짧게 자른 방탄소년단 슈가가 각종 비품들로 가득 찬 창고에서 기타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슈가가 자신의 솔로 컴백 또는 방탄소년단의 단체 컴백을 예고하는 사진을 공개해서 전세계 팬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